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밤새 좋은 꿈 꾸셨습니까? 아, 서울과 경기 지역은 계속해서 비가 내리고 있고요. 아마, 아, 오늘은, 어, 오늘부터 이제 전국에, 어, 비가 이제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어, 여러분들, 어, 장마 기간입니다. 아, 여러분, 어, 주, 준비를 잘 하셔서, 어, 비 피해 없도록 하시고요. 어, 지금 이제 그 종목들이 많이 조정이다, 아니면 뭐 횡보다 그러면서 지루한 그런, 어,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예, 여러분들 이런 때가, 아, 좋은 기회입니다. 아, 사실, 예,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또 아주 좋은 랠리들이 나오는데 여러분 잘 명심하시고요. 어, 새로운 랠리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에, 좋은 종목들을 잘 매수를 미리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내일이죠. 예, 칠월 이십사일, 예, 수요일 저녁에 또 여러분들과 같이 합니다. 어저께도, 예, 저녁에도, 예, 좋은 정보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예, 내일도, 어, 좋은, 어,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 저녁 아홉 시에 방송이 있으니까 여러분 찾아오시도록 하고요. 예, 자, 그러면, 예, 칠월 이십삼일, 예, 화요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입니다. 아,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로 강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예, 코스피가 전거래 대비 팔 점 구사 포인트 상승하면서 천팔백팔십 점 삼오를 기록을 했습니다. 아, 개인이 천오백십육억 매도를 한 반면 외국인은 이백이십억, 기관은 천사백삼십구억 매수를 보였는데요. 연기금이 칠백육십팔억, 투신권이 이백, 오백이십팔억, 보험도 삼백삼십사억 매수를 보이면서 아주 견조한 모습입니다. 예, 프로그램도 차익이 백삼십억, 비차익 거래가 천백구십구억 매수를 보이면서 총 천삼백이십구억 매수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강한 종목이 많았죠. 예, 건설업이 삼 점 육구 퍼센트, 의약품과 섬유의복, 화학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는데 통신과 음식료, 전기전자업종이 약세를 보였고요. 예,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서는 상승 종목이 우세를 했습니다. 삼성전자가 백이십칠만 삼천 원으로 보합을 마감했고요. 현대차, 포스코, 한국전력과 엘지화학, 에스케이텔레콤, 현대중공업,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현대모비스와 기아차, 삼성생명, 에스케이하이닉스, 신한지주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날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는 이 원 팔십 전 내린 천백십팔 원 구십 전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예, 달러 대비 유로는 변동성 없이 일 달러 삼십일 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날 코스피에서 상한가 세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사백삼십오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종목 없이 삼백육십이 개 종목이 조정을, 팔십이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아, 기관의 매도세로 약보합 마감했습니다. 예, 코스닥이 전일 대비 영 점 칠삼 포인트 조정한 오백사십일 점 일사를 기록을 했는데요. 예, 개인이 오십삼억, 기관이 십오억 매도를 한 반면 외국인은 팔십구억 매수를 보였습니다. 예, 프로그램도 비차익 거래 위주로 십육억 매수를, 어, 보였는데요. 어, 하지만 약세 업종이 좀 많았죠. 예, 뭐 오락 문화부터 시작을 해서 아이티 부품까지 약세를 보였는데 시가총액 상위 종목도 혼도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셀트리온과 에스케이브로드밴드, 다음, 씨젠과 파트론이 강한 모습을 보였고요. 그 이외의 종목들은 약세를 보였는데 특이한 종목이 있었죠. 중국에서 또 두 달 만에 신종 조류 인플루엔자 환자 발생 소식에 이글벳과 대한뉴팜이 급등을 했습니다. 이날 코스닥에서 상한가 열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사백십삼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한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사백팔십칠 개 종목이 조정을, 칠십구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아, 포르투갈이 안정세를 보이면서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예, 포르투갈 전국의 안정 기대감으로 영국을 제외한 유럽의 대표 국가들은 우상향 중입니다. 예, 포르투갈이 조기 총선을 대신해서 연립정부 유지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이것이 증시의 호재로 작용을 했는데요. 예, 구제금융 관련해서 예, 재협상 여부를 배제를 하고 예, 투자자들에게 안정감을 제공하면서 예, 포르투갈 증시가 무려 이 점 삼 퍼센트 급등을 했는데요. 예, 반면 마이너스적인 요인으로 예, 독일 중앙은행 분데스방크가 예, 독일 경제가 이 분기 예, 이후에 다시 둔화할 것이다 라는 조짐을 보였는데, 그럼에도 예, 유럽의 아킬레스건이 될 뻔했던 포르투갈의 그, 어, 연립정부 유지가 어, 이루어지면서 아주 전반적으로 유럽은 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범유럽권 스탁스 유럽 육백이 전날보다 영 점 사오 포인트 상승한 삼백 점 삼공을 기록을 했습니다. 영국만 내렸죠. 영국의 뿌띠백이 칠 점 오 포인트 내린 육천육백이십삼 점 일칠을 기록을 했습니다.
예, 독일의 닥스 삼십은 영 점 오일 포인트 오른 팔천삼백삼십일 점 영육을, 예, 프랑스 객사공은 십사 점 육공 포인트 올라가면서 삼천구백삼십구 점 구일을 기록을 했습니다. 예, 도이체방크, 비엔피 파리바, 소시에타 제네랄 등 유럽을 대표하는 금융주들이 강세를 보였고요. 예, 메르시알 포르투기스 은행과 어, 에스피리토 산토 은행이 십일 퍼센트, 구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하면서 예, 포르투갈을 대표하는 은행주들이 아주 폭등을 보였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입니다. 에, 기업의 실적 부진에도 불구하고 소폭 상승을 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최고가를 또 경신을 했습니다. 어, 기업의 실적 부진과 주택 지표 부진에도 불구하고 소폭 상승을 했는데요. 에, 특히나 전주 주말에 에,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의 실적 부진 발표와 또 이날도, 어, 맥도날드가 실적 부진을 발표를 하면서 에, 이제 부정적인 영향이 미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다가 기존 주택 매매 건수도 감소를 했죠. 에, 근데 말씀드린 대로, 어, 유럽의 포르투갈에서 전국 안정 기대감과, 어, 일본 여당의 참의원 선거 대승 소식 등이, 에, 시장의 호재로 작용하면서 전반적으로 계속, 어, 그 부양 기조를 유지하겠다는 게 전 세계적으로 통일이 된 거죠. 어, 특히나 주택 가격 상승세에도 불구하고 주택 재고량이 십이 년 만에 최저치로, 어, 기록을 했는데, 에, 유월에 그, 어, 저 재고량이었기 때문에 기존의 주택, 어, 유월 기존 주택 매매 건수가 예상외로 감소를 했습니다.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닙니다. 어, 미국의 부동산 중개인 협회가 유월 기존 주택 건수가 어, 연율 기준 일 점 이 퍼센트 감소했다, 감소한 오백팔만 건을 기록했다 발표를 했는데요. 에, 시장 예상치보다는 좀 오백이십육만 건인데 하회를 했고요. 오월에 삼 점 사 퍼센트 수정치 증가해서 감소로 좀 바뀐 모습입니다. 에, 기존 주택 판매 재고량이 이백십구만 채, 전년 동월 대비 일 점 구 퍼센트 증가를 했는데, 재고량이 사실, 에, 팔만한 그 집들이 많이 줄었죠. 왜냐하면 벌써, 에, 봄에 이미 많이 이, 판매가 다 됐습니다. 그래서 재고량도 이천일 년 유월 이후 거의 한 십이 년 만에 최저 수준까지 떨어졌는데, 그만큼, 에, 봄에 에, 부동산 거래가 많이 일어났다는 얘기죠. 음. 세계 최대 패스트푸드 업체 맥도날드가 이 분기 순이익이 업계 예상을 상, 어, 예상을 하회하면서 하반기 매출 전망도 조금 나쁠 것이다는 전망인데요. 맥도날드가 이 분기 순이익이 십사억 달러로 주당 일 달러 삼십팔 센트로 블룸버그 전문가 예상치 주당 일 달러 사십 센트보다 조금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럼에도 불구하고 포르투갈과 일본 여당의 참의원 선거 대승이 전반적으로 전 세계의 글로벌 경기 부양 기조와 맞다는 에, 투자자들의 의견이 모아지면서 다우가 일 점 팔 포인트 상승한 만 오천오백사십오 점 오오를, 에스앤피 오백도 삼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한 천육백구십오 점 오삼을, 나스닥이 십이 점 칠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천육백 점 삼구를 기록을 했습니다. 업종별로 백두 개 업종이 상승을 하고 서른여섯 개 업종이 조정을 보였는데 아맥스, 아멕스 금광업체 지수, 다우존스 가전과 아멕스 항공지수가 강한 모습을 보였고요. 예, 다우존스 삼십 개 종목 가운데 상승이 열여덟 개, 하락이 열두 개였는데 마이크로소프트와 휴렛패커드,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아주 강한 모습을 보였고요. 예, 나스닥의 백 종목 가운데 상승이 육십육 개, 하락이 서른세 개였는데 영국 저지주 세인트 헤일러에 위치한 강선업체 랜드골드 리소스가 사 점 육 퍼센트 강세를 보였고요. 캔사스주 레넥사에 위치한 글로벌 위치 시스템 제조업체 가민 리미티드가 이 점 삼 퍼센트 강세를 보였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종목 가운데 상승이 이백팔십사 개, 하락이 이백십 개였는데 콜로라도주 그린우드 빌리지에 위치한 금광업체 뉴몬 마이닝이 오 점 칠 퍼센트 급등을, 커네티컷주 스탠포드에 위치한 비즈니스 서비스 업체 피트니 바우가 삼 점 구 퍼센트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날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서부텍사스 중질유는 이십일 센트 상승한 배럴당 백팔 달러 십팔 센트로, 런던 아이씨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는 사십일 센트 조정하면서 배럴당 백팔 달러 칠십칠 센트로 마감을 했고요. 어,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금선물 가격은 사십 달러 사십 센트, 오랜만에 좀 크게 반등을 했네요. 예, 상승한 온스당 천삼백삼십삼 달러 삼십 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칠월 이십삼일 화요일 국외증시 일정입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칠월 리치먼드 연방 제조업 지수와 오월 주택가격 지수 발표 있고요. 유럽으로 건너가서 이유에서 칠월 에프씨씨아이 소비자 신뢰지수, 영국의 유월 영국, 어, 은행연합회 총 주택담보대출 발표했습니다. 예, 금일 국내는 코스닥의 위지, 위지트가 이사선임건으로 주주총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악재로 힘들어할 때가 여러분들에게 기회라는 거 아시죠? 예, 항상, 어, 사람들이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좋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아, 이럴 때일수록 말씀드렸지만, 예, 좋은 여러분들, 어, 여건이 지금 주어졌기 때문에 이때 좋은 종목들 잘 매수해 놓으시고요. 예, 급등 랠리 다시 또 나옵니다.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 좋은 랠리 기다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마치고요. 아, 내일입니다. 아, 내일 저녁 또 저녁 아홉 시에 뵙도록 하지요. 자, 이상으로 칠월 이십삼일 화요일 주식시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